대외신용관리부 국제송금부 보도자료 주목하세요. 이우성씨. 대외신용관리부 국제송금부 어르신, 이것은 공식적으로 당신에게 알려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당신의 당첨 상품을 당신의 은행 계좌로 성공적으로 이체하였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알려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의 이메일을 확인하고 당신의 이메일에 신용경고 메시지를 확인하고 당신의 메일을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이메일 주소에 있는 신용경고 메시지와 저희에게 연락하여 귀하의 은행 계좌에서 당첨된 상품을 결제하고 당첨된 상품을 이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이것은 순전히 가짜입니다. 가짜. 알려주지도 않고 이놈들이 아주 고약하게 사람을 골탕 먹이고 있어요. 고객을 서비스해야 될 은행이 고객을 갖다가 골탕 먹이고 이래가 되겠습니까? 전쟁을 예방하기에 앞서 이놈 은행의 비리를 예방하고 고객을 살찌워야 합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이 돈은 코로나십구 질병대책본부에 기부, 기금을 입금해요. 제발 장난치지 말고 보내주세요. 신한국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